네, 안녕하세요. 장큰입니다. 제가 오늘은 드리프트 게임, 강화 연습 못하시는 분들 게임 드리프트 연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게임들 모두 아시죠? 네, 이 게임입니다. 네, 이 차량을 드리프트 하실 때 드리프트 하시기 힘드시면 이거 제가 지금 밟고 있는 브레이크 디스크를 계속 눌러줍니다. 엑셀을 밟으면서. 그럼 차량이 이렇게 출발합니다. 계속 차량이 코너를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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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눌러주세요. 그러면 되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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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시고 엑셀은 계속 밟고 엑셀은 계속 밟고 있고 이렇게 브레이크 디스크만 이렇게 옆으로 해주시면 차량이 이렇게 옆으로 돌아요. 핸들도 꺾어주시면서 브레이크를 밟으셔야 됩니다. 이 브레이크 디스크, 이 브레이크 말고 이거 내가 지금 밟고 있는 거 이거 이렇게 밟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차량이 잘 가요. 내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지금 제가 엑셀을 밟고 있죠? 커브 브레이크 살짝 밟고 이렇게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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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차량이 이렇게 옆으로 돌아. 그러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운전도. 이렇게 하시기도 어렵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아까 내가 방법 알았는 대로 드리프트를 이렇게 돌리시면 돼. 엑셀 밟으면서 잠깐만 이렇게 커브를 돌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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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시 보여줄게요. 정확하게 정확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이거 자, 이렇게 차가 달리죠? 그러면 이렇게 옆으로 차량을 여기서 옆으로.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이제 이거 차 할 때 이거 차 이렇게 할 때 뭐지? 이렇게 엑셀 밟고 요 커브가 나오면 브레이크 이렇게 들어오죠? 이렇게 이렇게 이거 브레이크 디스크 계속 눌러줘. 그러면 차가 가는데 일단은 속도가 빨라야지 드리프트가 잘 돼요. 속도를 이렇게 줄이고 달리다 속도를 줄이고 드리프트가 안 돼. 그럼 차가 이렇게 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드리프트가 안 돼가지고 100km 넘게 달리고 그 다음에 이거 브레이크 디스크 이거 눌러야 돼. 내가 지금 이렇게 누르고 있는 거. 그래야지 그 커브 때 이거 누르는 거야. 그러면은 차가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아, 아깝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면, 네, 차 여기서 드리프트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거 드리프트 이렇게 핸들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하시라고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차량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하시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네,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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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옆으로 처음에 돌 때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도시면 차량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쉽게 하시면 돼요. 저도 처음에 드리프트 하기 힘들었거든요. 예, 잘 돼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늘 드리프트 연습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